안녕하세요. 노래하는 꽈배기 삼촌입니다. 이렇게 오늘 유튜브를 켜게 된 것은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인데요. 여러분, 코로나 바이러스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손도 잘 씻어야 되고 또 저처럼 이렇게 마스크를 해야 된답니다. 마스크를 하면은 어느 정도 도움이 된다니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긴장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너무 많은 사람들이 있는 곳으로 가시면 또 안 되고요. 또 어떻게 전염이 될지도 모르니까요. 요즘 막 고양이도 만지면 안 된다고 하잖아요. 그것도 맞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수칙들만 잘 지키신다면 코로나 바이러스는 예방이 될 거라고 믿고요. 또 집에서 조금 따뜻한 물을 드세요. 너무 차가운 물은 감기를 걸리게 만드는 요인이 되니까요. 알았죠, 여러분? 여러분 사랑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